大家好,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차이니즈 발음 강의, 저는 중국어 강사 엄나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성조의 마지막 연습 되겠습니다. 사성과 다른 성조가 결합됐을 때의 연습이죠. 자, 사성은 제일 높은 음에서 가장 낮은 음까지 짧고 강하고 빠르게 뚝 떨어지는 소리를 냈었습니다. 자, 그거 기억하시고 연습 들어갑니다. 사성과 일성의 결합입니다. 자, 사성과 일성은 사성, 솔에서 도로 떨어졌는데 다시 또 솔 자리로 올라가야 돼요. 그죠? 그래서 요거에 포인트 두시면서 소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大家,大家,大家,大家. 네, 떨어졌다가 올라왔다가 제일 센 발음이거든요. 사실 사성하고 일성이. 그래서 얘네들이 두 개가 겹치니까 소리가 커지면서 좀 센 발음이 다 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거 가볼게요. 衬衫,衬衫,衬衫,衬衫. 네, 지금 혀 마느라고 정신없고 지금 성조 두 개 衬衫 들어갔습니다. 다음은 唱歌,唱歌,唱歌,唱歌 됐습니다. 다음 사성과 일성 하고 있습니다. 갈게요. 一般,一般,一般,一般. 네, 일반적이다 라는 단어 됐습니다. 一般이었습니다. 이성 가겠습니다. 자, 사성과 이성의 결합 내려갔다가 올라오면 되는 거죠. 가겠습니다. 季节,季节,季节,季节.客人,客人,客人,客人。面条,面条,面条,面条. 네, 마지막으로 练习,练习, 练习, 练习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성조 표시 여기서 이제 아, 얘는 이렇게 생겼으니까 떨어지라는 소리구나. 이렇게 올라가니까 올라가란 얘기구나. 요 성조를 무시하지 마시고 그 모양대로 조금 소리를 내보도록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이어서 삼성 갑니다. 사성과 삼성의 결합 갑니다. 첫 번째 단어입니다. 饭馆,饭馆,饭馆,饭馆.
办法,办法,办法,办法. 다음은 下雨,下雨,下雨,下雨. 마지막으로요. 电脑,电脑,电脑,电脑. 됐습니다. 자, 사성과 사성의 결합, 재밌는 발음이 나옵니다. 자, 두 개 계속 내리면 되는 거죠? 가겠습니다. 汉字,汉字, 한자입니다. 네, 汉字,汉字. 발음 재밌죠? 사성하고 사성의 결합이었습니다. 다음요. 再见,再见,再见,再见. 네, 어디서 많이 들어본 단어죠? 그죠? 네, 바이바이 하게 되는 안녕 잘가의 뜻을 가진 再见이 바로 사성, 사성을 갖췄던 그런 단어 되겠습니다. 再见 됐습니다. 다음요. 锻炼,锻炼,锻炼,锻炼. 네, 마지막 단어 护照,护照,护照,护照. 네, 사성과 사성의 결합 계속 쭉쭉 내려주면 됐던 거죠. 마지막으로 사성과 경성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요. 弟弟,弟弟,弟弟,弟弟. 裤子,裤子,裤子,裤子.记得,记得,记得,记得。帽子,帽子,帽子,帽子. 네, 사성과 경성의 결합이었습니다. 자, 이제 제 발음을 듣고 성조 표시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面条,面条,面条. 어떻게 되죠? 面条, 그쵸? 面条 하면서 이성으로 올라갔습니다. 사성, 이성 발음해 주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电脑,电脑, 电脑, 电脑. 뭐예요? 脑 하면서 골짜기에 빠졌다 들어왔습니다. 어떻게 해요? 삼성이요. 电脑 이렇게요. 다음은요. 帽子, 帽子, 帽子. 뭐죠? 즈, 즈. 성조 없습니다. 경성이었어요. 帽子, 帽子. 모자라는 뜻입니다. 네. 다음 단어. 大家, 大家, 大家. 네. 성조 어떻게 되죠? 大 사성일 거고 家 하면은 지금 높은 곳에서 길게 나오고 있습니다. 大家 사성, 일성. 그쵸? 제가 맨날 여러분한테 인사할 때 쓰죠. 大家好,大家好 했었습니다. 大家 여러분이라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안녕하세요. 大家好 할 때 들으셨던 大家 됐습니다. 다음은요. 汉字, 汉字, 汉字. 네, 이렇게 경쾌한 음 뭐죠? 사성이 서로 같이 있을 때 汉字 됐습니다. 사성과 사성의 결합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성조 4개, 1성부터 지금 4성까지, 그리고 그게 다른 성조랑 결합했을 때 경성을 포함해서 결합됐을 때 연습을 지금 몇 시간에 걸쳐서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듣고 많이 연습하셔야 이제 성조가 우리 한국인들은 자꾸 성조를 떼놓고서 <laughs> 발음하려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절대 성조는 중국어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떼시면 안 됩니다. 많이 듣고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大家辛苦了，我们下节课再见。拜拜。